십 초 못 오지?
오지 마.
오지 마. 뭐야, 공수라!
어, <laughs> 아, 미친.
<laughs> 아야, 공수로 나와?
아, 나 잘못 들었어가지고.
어머, 씨!
아!
나 탱이네. 오리 사야지.
뭘, 뭘 해야 좋을까?
룸바니가 뭐야?
그 좁은 길.
그래? 이거 아니네. 이거네. 시그마.
뭐 할까? 요즘 왜 바티스트 안 해? 별론가?
아까 어떤 애 보니까 숙여서 때리던데? 배그하듯이 때리던데?
<laughs>
바티스트?
어.
힐러 말하는 거임?
어, 힐러, 힐러.
아, 이 맵 이거 별로잖아.
와, 트레이서야 정크랫 한다고?
왜 맘에 안 들어?
아니, 내가 힐을 할 수 있을까? 그걸 궁금한 게. 이렇게 해야 되나, 그럼 내가? 어, 야, 수비 왜 가는
뭐,
내 길은 내 손으로 찾겠어.
거라 말을 안 해줘.
뭔 소리야?
아, 왜?
<laughs>
어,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줘.
말해줘야 돼?
어. 가자, 이런 얘기 하면 안 돼, 아까처럼?
그럼 지금이라도 와주겠니?
이씨. <laughs> 지금 안 가면 나 강태잖아. <laughs>
큰일 났다.
왜?
왜?
잘 믿으세요.
상대방 겐지다. 나 못할 것 같아.
<laughs> 벌써? 어, 걔 죽었는데? 아, 언니 어디 갔어?
균형을 찾아드리죠.
컷!
언니 트레이서 너무 뒤가 있는 거 아니야?
아, 아파요.
뜨거운 거야, 뭐야? 너무.
메르시 어디 갔어?
여기 있어.
너 앞에.
<laughs> 이상하게 메르시.
적을 발견했어요.
아,
언니 너 어디 갔어? 죽었어?
아! 아니, 여기 있어, <laughs> 여기 있어.
<laughs>
어디 갔어, 이 새끼?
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.
아이고, 내 친구들 연락드림.
어이, 잘하는데?
그러게?
나 잘한다고?
아니.
<laughs> 잘한다 해줘. 그래, 오버워치 또 하지.
<laughs>
아이고, 잘한다.
<laughs>
우리 궁뎅이 아이고 잘한다.
오버워치 또 하지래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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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!
여기 한 놈 있어요.
<laughs> 얘들아, 얘들아! 여기! <laughs>
아이, 뭐야, 이거?
고모레비노 고토쿠.
이게 대놓고 달리다고? 이 솔저 새끼?
언니야! 어디 갔어?
겐지 어디 갔냐?
치유받으세요.
도망갔네?
이거 키리코 벽 탈 수 있는데 자꾸 잊어먹어.
어, 맞다. 진짜 신기해.
습관이 안 돼. 어, 뭐야, 뭐야.
이 층에.
적을 발견했어요.
이거 메리, 메리 서 있는 이거?
<laughs> 그러니까 나 때리고.
봤지? 나, 나 핑 찍다가 지금 봤어. 몰랐어.
이제 더 이상
윈도우 눌렀어, 씨.
위도우 나왔다고?
윈도우 눌렀다고.
아, 윈도우?
아, 위도. 위도.
윈도우, 나 윈도우 하더랐어, 진짜.
놈이 살아났어요.
아니, 나 펄스 포커스 나 마음이 급해가지고 시프트 누르고 막 E 누르고 하다 윈도우 누르고.
좋았어요. 적을 거점에서 쫓아내요.
야, 이 뒤에 뭐야, 얘들아.
아,
아, 윈스턴 너무 커버해주는 거 아니에요? 메르시 개 못하는데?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날아가는 거 맞추고 싶다.
아, 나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? 어디 갔어, 이씨.
그 앞에 있잖아. 어디, 어디, 뒤에, 저 뒤에 봐.
적이 거점을 차지하고 있어요.
아, 에임.
치유받으세요.
나 아파요?
힐 주고 있어요? 힐 주고 있어요? 모이라도 주고 있어요?
좋아요?
아이! 솔저 바꿨냐, 누가?
아, 아까부터 있었다. 솔저 놀랍게도?
아, 그래?
얘 저러고 서 있어.
아, 뒤에서
그래?
놀랍지?
몰랐나봐.
어.
뭐 나죠.
진짜 놀랍지?
야, 이!
모두의 길을 밝혀줘!
기절.
제가 불타고 있어요.
솔저가 진짜 놀랍게 엄청 못해서.
어, 안 줘, 야, 이씨.
리퍼, 리퍼 우리 팀 없잖아. 아닌가? 리퍼 있는 것 같은데? 아, 여기 위에 이 층에 여기.
이쪽이에요.
아, 나 어디 갔어?
아, 저, 저, 야, 저, 저, 도리도리 하고 있네, 저거.
저쪽이에요. 별일 없죠?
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내가 저 뭐지, 저거 잘못 설치야. 이렇게 설치해야 되는데.
자연으로부터 힘을.
<laughs>
아우.
야, 저기 거점에 있어요.
뭐야?
몰아내자고요.
야, 너, 너 피가.
호기죠, 호기죠. <laughs>
난 홍화 캐릭터가 아니야.
아,
아!
로란이 죽는데?
그거요?
얘 아프다. <laughs> 얘.
어, 언니, 아, 어, 메르시 컷.
제가 불타고 있어요.
나 죽을만 했어.
아, 언니야, 나밖에 없는데?
나 너무 깝쳐가지고.
따라서.
그래?
아니, 나 뒤졌다. 뒤통수 안 줘.
내가 궁 쓰자마자 다 죽었네.
아, 아, 나.
가자.
좋아. 방금 또 하나 배웠어요.
이건 못 가.
아, 머리 아파. 내 트레이서 어떤 거 같아, 엉망이니? <laughs> 아야, 궁 쓰다, 쟤.
나쁘지 않아.
꺼냈고요.
잘못 썼고요.
<laughs> 봐, 봐.
균형을 찾아드리죠.
<laughs>
근데 우리 정크랫을 왜 자꾸 저 뒤에, 너무 뒤에 가 있는 거 아니냐?
나만 그 생각하나? 어야, 로란이야.
아이고, 아, 오버했다.
거기 가지마, 거기 가지마.
고모레비노 고토쿠.
오버했다. 아,
어, 한조 있는데
적을
저 다 죽일 수
한조 있네?
발견했어요.
있는데.
오메 오메 나도 이겼다.
한조 이상해.
아, 저 한도, 아, 한도? 한조. 뭐야, 솔저 저기 너무 당당히 온 거 아니야?
<laughs> 진짜 못한다니까.
아, 근데 솔저 좀, 아니, 솔저 데미지 많이 줬는데 킬이 왜 일이야?
화물이 이동하고 있어요.
<laughs>
뭐라고?
<laughs> 아야야, 나.
<laughs> 야, 시그마 쟤 동성이 웃느라고
내 시종은 죽지 않아.
나 왜?
뒤로 다 뺀 것 봐, 저 이제.
어, 뭐라고?
너 웃느라고 뒤로 다 빼면 어떡해, 저
장난은 끝났어.
아, 아니, 나 아파서 뺀 거야. 한조가 나만 때리잖아.
아, 그래?
나 한조한테 너무 아파.
니가 너무 훅 빼가지고 갑자기 윈스턴이 나한테 달라오는 거야.
아니, 아니, 한조가 나 뭐 초로록 때니까 나 뒤로 갈 수밖에 없어. 꺾는 거야, 계속.
음. 어머머머머.
이건 제 선물이에요.
근데 내가 한조를 계속 찍잖아. 솔저 하나도 안 찍는데. 한조 나 너무 나만 짜. 씨부렁 새끼.
또 나왔다, 씨발 새끼.
<laughs> 띠뻥.
私がついてる.
아, 나 잘못 왔다. 아, 쟤. 아이, 뭐야, 메르시.
부드러운 비처럼.
메르시야, 너가 나 이길 것 같아?
야르네.
어이가 없네, 저 메르시.
좋았어요.
메시 미쳤어.
아니, 나한테 와서 총질하는겨. 내가 다 이겼어. 솔자, 솔자, 머리 줘, 머리 줘, 머리 줘.
뭐가 살아있는데?
코코요?
내려와, 내려와. <laughs>
뭐 때려, 왜 아까 여기서 나오는 거야, 아까부터.
햇살처럼 따스하죠?
죽였다.
다 했다.
아, 한조 놓쳤어.
포성성 빼, 포성성 빼.
한조 있어.
한조 죽여.
여기 한 놈
아야.
못 죽였어.
있어요.
저 위에 나오네.
아이고, 나 꼈어, 꼈어, 꼈어. 나 꼈어, 꼈어, 꼈어. 어, thank you, thank you.
치유받으세요. 적을 발견했어요.
어, 됐다, 됐다. 아우, 씨. 한조 개새끼 그냥.
뭐야, 왜 죽어?
아, 뭐야!
나 시프트 눌렀는데 왜 오...
뭐가 총, 총했는데? 총총했어.
바람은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모두의 길을 밝혀줘.
아, 우클릭 맞았어. 판정이 이상한데. 목표! 쟤 궁 처음 쓰는 거 아니냐?
아니, 아까 썼어.
그래?
아니, 나한테, 나한테 와, 이씨.
처음 보는데? 아!
아니, 나, 나밖에 없어가지고.
아니, 너 아까 옆에 모이라 있었는데?
아, 그래?
죽었냐?
나도 이제 뒤지지 뭐.
다시 시작해보자고요.
에이. 야, 나 킬한 거 봐. 데미지 조금 주고. <laughs>
근데 상관없는데 솔저 왜 저래?
나야말로 킬이 왜 이렇게 조금이냐?
우리 집 솔저도 서로 쏘니? <laughs>
가이후쿠스르.
쟤 봐봐, 아까 내가 힐했는데?
솔저 내가 살렸다. 우리 팀 솔저 얘기하는 거야? 이상하다고 한 게?
아니야, 상대편 솔저야.
아니지?
여기 한 놈 있어요. 고모레비노 고토쿠.
호야라, 나 때려줘, 때려줘,
음, 이런 화물이 움직이고
야, 쟤 뒤에 가서 잘하는데 니 혼자 공 쓰고 뭐 어떻게 때려달라는
때려줘.
그러니까 뒤에 아무도 없는데 혼자 가서
거야?
그래?
공 써놓고.
그래?
아, 쟤는 참.
그래, 많이 죽였어.
저 윗선, 윗선, 윗선. 아, 저 못 뛰겠다.
아.
아니야, 안 된다, 안 된다.
모이라도 못 뛰고, 아이.
치유받으세요.
죽여, 죽여! 오히려 죽여!
됐다.
오케이.
잘 썼지?
뒤 좀 보라고, 뒤 좀, 이, 이 인간아.
<laughs>
<laughs>
아, 진짜.
아니야, 내가 뒤를 그냥 무시하고 지나간 거 맞아. <laughs>
아니, 그러다가 호응해달래, 맨날.
이제 퍼쯤이야, 무시해.
<laughs>
아프지도 않잖아.
아프기는 뭘 안 아파, 이씨. 이십 번 했는데, 이거, 너 따라가다가,
아이고, 잘못했다.
부드러운 비처럼
그냥. <laughs> 야, 너 때문에 한숨 쉬는 것 봐.
어, 이거 왜 이렇게 무- 와, 나 빼 한숨 쉬는 거야?
<laughs> 아, 언니야.
바람을 따라서
자유씨, 나 뒤로 안 갔다. 아, 맨날 나 먼저 죽어.
<laughs> 원래,
화물 운송을 막아요.
뭐야, 이거. 겐지 뭐야?
금방 갈게.
나 너무 아프고요?
너한테 힐을 못해.
피가 끓어오르네요.
겐지는 못 잘라.
그런 거 같고요?
私が守る.
내가 그냥 뒤로 뺄 수밖에 없어.
아, 솔저.
나 너무 아파가지고 뒤로 가는 거야.
언니, 언니, 뭐야, 돼? 오케이, 오케이, 내가 죽였다.
가서 좀 쉬어요.
아!
에이.
겐지, 겐지. 오케이.
가이 코스를
오케이, 컷, 컷.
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 아하.
반가워요.
아이고, 잘못 눌렀다.
어? 뭘 먹는 거야?
나?
아니, 저기. 트레 있어. 십 초 못 오지?
오지 마.
오지 마. 뭐야, 공수!
어, <laughs>
<laughs> 아니, 저,
말도
아, 미친.
공수로 나와?
아, 나 잘못 눌렀어, 가지고.
어머, 씨!
아, 아.
불타고 있어요.
아, 나 잘못 눌렀어.
화물이 이동하고 있어요. 막아야 해요.
와, 못 온다, 못 올 줄 알았는데, 씨.
야, 공을 그렇게 쓰면
일부러 시간 끌려고!
안 될 것 같아. 아, 조금만 기다려. 애들 좀 오던데. 아닌가? 그럼 죽을래나?
어.
그럼 죽었겠다. 아니겠다.
이십 초 남았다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오케이.
나 공 잘 썼어.
뭐 어딨어? 없네.
힐러 둘 다 걸었어.
미안해.
아, 나 데미지 너무 조금이다, 씨.
내가 만 때려서 괜찮아.
볼까요?
이 정도면 탱커 차이 인정?
야, 내, 야, 내가 킬을 못, 야, 내가 킬을 못했는데?
나 그리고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?
나잖아.
뽀송송이라니.
예헤. 봐봐, 이거 마지막에.
다, 쟤네들 다 모여있긴 했어, 그때.
오.
어, 모여있었고, 심지어 그 메르시 궁 썼어. 잘했지?
잘했네.